네.
정순경 창원문성대학교 호텔조리제빵학부 교수님께서 한국의 옹기와 장 발효 관리의 상관성에 대해서 발표를 해 주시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저 창원 문성대학교에 근무하는 정순경입니다. 옹기를 사랑하는 남자입니다. 어, 제가 이 오늘 여기에 그 초대받고 좀 많은 걸 생각했습니다. 이게 제 공학적으로 연구했던 부분이 인문학 쪽에서 이렇게 또 쓰일 수 있다는 부분에 있어서 그 초대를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제가 이 연구한 부분이 이천이 년도예요. 이십 년 전입니다. 이십 년 전의 것이 이제서 이렇게 빛을 발하게 되는구나 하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오면서 되게 벅찬 마음으로 창원에서 왔습니다. 어, 제가 옹기를 연구한 부분은 저희 어머니가 옹기를 되게 사랑을 하셨어요. 그래서 저도 인연을 맺게 되었고, 그래서 이제 옹기를 한번 연구를 해봐야 되겠다라는 그런 마음을 먹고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옹기의, 어, 한국의 옹기와 장발효 관리의 상관성에 대한 부분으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잘 아시는 바와 같이 옹기의 역사는 신석기 시대의 토기에서 시작해서 삼국시대를 거쳐서 십칠 세기 조선 초기에 토기에 유약을 도포하면서 우리 실생활에 기능성 그릇으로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십구 세기 말경에 일본으로부터 유입된 광명단이라는 유약의 유해성과 또 우리의 주거 환경의 변화로 인해서 옹기 산업의 침체 길로에 들어서게 됐습니다. 그리고 현재는 몇몇 전통 옹기만이 맥을 유지해오고 있습니다. 이 옹기가 좋다라는 부분은 어머니의 어머니, 어머니의 어머니로부터 구전으로 내려오고 있었습니다. 옹기가 가지고 있는 기공성 때문에 숨쉬는 항아리라서 장맛이 좋다라는 이야기와, 또 물을 담아뒀더니 정화작용이 있어서 신선하게 오래 보관이 되더라는 부분, 그리고 방부성, 통기성 이러한 부분들이 구전으로 전해 내려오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러한 통설적 장점을 그럼 과학적으로 한번 규명을 해보자 라는 취지에서 많은 연구를 했습니다. 이 연구 시작은, 어, 농림부에서 지원을 받아서 삼 년간 연구가 됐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부분은 옹기에 있는 기공이 하는 역할이 뭔가, 그리고 옹기 기공률과 발효식품과의 관계는 어떤 관계가 있는지, 또 옹기와 다른 용기, 스테인리스, 플라스틱 이러한 것들의 차이점이 뭔지, 그리고 발효 중에 재사용한 옹기의 역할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장은 살아있는 식품입니다. 미생물 발효에 의해서 새로운 식품으로 만들어지는 그런 살아있는 식품이기 때문에 이 살아있는 생명체를 관리하는 부분은 온도, 수분, 산소, 피에이치 영향 이러한 것들을 조절을 해줌으로써 살아 숨쉬는 식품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미생물 관리 차원에서 이러한 온도, 수분, 산소, 피에이치 이 관점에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연구를 위해서 옹기를 직접 제작을 해봤습니다. 기공성이 중요하다 했으니까 그럼 기공을 달리 했을 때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지 한번 보자라는 취지에서 유약을 바르지 않은 옹기, 유약을 한쪽 면만 바른 옹기, 양면을 다 바른 옹기를 사용을 해서 유약을 바르게 되면은 이런 현상이 나타납니다. 유약을 바르지 않은 옹기는 기공이 크고 많은 기공들을 보입니다. 근데 유약을 발라서 천이백 도씨 온도에 굽게 되면은 유약 속에 들어있는 규사질이 녹아내리면서 큰 기공들을 아주 미세한 기공으로 막으면서 기능성 옹기가 그릇이 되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 옹기를 만들 때는 옹기토만을 가지고 만드는데 기공성을 조절하기 위해서 옹기토 안에다가 규사토를, 분쇄토를 넣었습니다. 분쇄토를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를 넣어서 옹기의 기공을 달리 조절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옹기토만 사용한 옹기에서는 이렇게 뭐 이러한 것보다 기공이 작게 보입니다. 근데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율을 높임으로써 기공이 훨씬 크게 나타났습니다. 이러한 차이난 옹기를 가지고 실험을 했었습니다. 자, 그랬더니 수분 투과율을 한번 봤습니다. 수분 투과율에 있어서 그 유약을 바르지 않은 그와 한쪽 면, 양면을 발랐을 때 이게 기공성이 훨씬 큽니다. 수분 투과도도 기공성이 큰 것이 수분 투과율이 높게 나타났고, 이건 상식적인 부분이겠죠. 그리고 옹기토만을 가지고 사용한 것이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분쇄토를 넣은 것보다 투과율은 낮게 나타났습니다. 자, 다음 기체 투과도, 그럼 산소 투과율은 어떻게 되는지, 미생물이 필요로 하는 산소 투과율은 어떻게 되는지. 그래서 봤더니 유약을 바르지 않은 것보다 유약을 양면으로 바른 게 산소 투과율은 낮게 나타났습니다. 역시 옹기토만을 가지고 사용한 게 분쇄토를 양을 늘린 것보다 산소 투과율이 낮게 나타났습니다. 자, 그래서 발효를 하면서 이 기공성이 장 발효에 어떤 영향을 끼치는지를 보기 위해서 여기에 있는 이 프로테아제라는 게 고분자의 콩 단백질을 저분자의 아미노산으로 분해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 분해는 미생물 활성이 강해지면은 효소의 활성도 덩달아서 같이 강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봤더니 일, 이 개월째는 기공에 따라서 큰 변화를 보이지 않았습니다. 근데 발효 말미인 삼 개월, 사 개월이 되니까 기공이 큰 것보다는 기공률이 낮은 옹기토만을 사용했을 때 단백질 분해 효소 활성이 커졌습니다. 이 단백질 분해 효소 활성이 커졌다는 부분은 맛에 있어서도 영향을 끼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삼 개월, 사 개월 발효한 장에 대한 관능 평가를 실시를 해보았습니다. 했더니 옹기토만을 가지고 사용한 게 기공이 많은 것보다 좋은 평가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자, 여기서 한 가지 결론은 기공이 많고 크다고 해서 장 발효에 좋은 것이 아니라 적정 기공을 유지할 때 장은 더 발효가 잘 될 거라는 판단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기공률이 큰 옹기들은 장 발효가 아닌 저장 용기로 사용을 하는 것이 맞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이 기공이 갖는 특징 중에 또 하나, 그럼 온도를 어떻게 유지를 해줄까? 미생물이 생육을 하기 위해서는 적정 온도가 필요한데 온도 변화는 그럼 어떤 변화를 가질까? 그래서 이렇게 실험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온도를 밀폐된 공간에 이십사 도씨에서 사십 도씨까지 온도를 올리면서 각각 스테인레스, 플라스틱, 옹기 중앙에 온도 변화를 한번 확인을 해보았습니다. 그랬더니 스테인레스, 플라스틱은 빠른 속도로 짧은 시간에 사십 도까지 올라갔습니다. 근데 옹기는 완만하게 긴 시간에 온도가 올라갔습니다. 자, 다음은 반대로 사십 도씨에서 이십사 도씨로 내리면서 온도 변화를 확인을 해보았습니다. 역시 스테인레스와, 스테인레스와 플라스틱은 빠른 속도로 짧은 시간에 온도가 변한 반면 옹기는 완만하게 장시간에 걸쳐서 온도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자, 여기서 온도가 일정하게 변화 없이 장시간 유지된다라는 그런 의미를 내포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럼 현장에 장독대에서 한번 온도 변화를 한번 확인을 해보자라는 취지에서 이월 달에 외기 온도가 구 도씨에서 십오 도씨로 들쭉날쭉 변하는 외기 온도에서 스테인레스와 플라스틱은 이 외기 온도와 거의 비슷한 변화를 가졌습니다. 그런데 옹기의 내부 온도는 가장 높게 유지가 되었습니다. 자, 또 하나, 이거는 유월 달입니다. 유월 달에 온도 변화를 봤더니 이십사 도씨에서 외기 온도가 삼십 도씨로 오르락내리락 하면서 변화가 있었습니다. 근데 스테인레스와 플라스틱은 한낮에 사십 도씨까지 육박하는 걸 확인했습니다. 근데 옹기는 삼십오 도씨 선에서 유지가 되었습니다. 자, 이 삼십오 도씨라는 온도는 미생물이 장발효에서 미생물이 자랄 수 있는 적정 온도가 이십사 도씨에서 삼십팔 도씨 사이입니다. 그러면 이 삼십 도씨는 최적의 온도 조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발효가 왕성하게 일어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옹기가 가지고 있는 기공성은 보온 효과를 가져다 준다. 여기서 쉽게 좀 이해하기 쉽도록 하기 위해서 겨울, 겨울철에 오리털 파카 입죠. 파카를 입는데 오리털 파카, 오리털 안에 공기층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바깥에서 찬 공기가 내부로 들어오지 못하도록 하고 안에 있는 체온이 바깥으로 나가지 못하도록 막아주는 역할이 공기층입니다. 이 기공층이 그런 역할을 해주는 보온 효과를 가져다주는 작용을 할 수 있습니다. 자, 또 하나, 그럼 기공은 또 어떤 역할을 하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사용하지 않은 옹기와 사용한 옹기의 전자현미경으로 내부를 관찰해 봤습니다. 사용하지 않은 옹기는 깨끗한데 사용한 옹기는 이렇게 고형물질이 있었습니다. 이 고형물은 소금의 결정체로 나타났습니다. 이 소금의 결정체는 외부에서 옹기 속으로 들어오는 유해한 물질들을 차단시켜주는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부분은 이 기공 속에 이렇게 미생물들이 존재했습니다. 이 미생물들은 그러면은 다음 해에 장발효에 사용을 할 때 얘들이 어떤 역할을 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얘들이 과연 원하는 역할을 할 수 있을까 해서 생리활성적인 효과를 봤습니다. 사용한 옹기와 사용하지 않은 옹기 두 개를 넣고 봤더니 사용한 옹기에서 환원당 함량이 훨씬 높게 나타났고 아미노산 함량이 높게 나타났습니다. 자, 이 결과로 아, 이 균들은 발효 중에 재사용함으로써 종균으로서의 역할을 할 수 있구나 라는 확신을 했고, 그래서 사 개월 발효한 장에 대해서 아미노산 분석을 해보았습니다. 그랬더니 스테인레스와 플라스틱보다 옹기에서 전체 아미노산 함량이 높게 나타났고 새 옹기보다 사용한 옹기에서 더 높게 나타났습니다. 자, 아미노산 함량이 높다는 부분은 왕성한 분해 능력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 개월 후 발효가 끝난 간장에 대해서 관능 평가를 했더니 역시 스테인레스 플라스틱보다 옹기에서 좋은 평가를 받았는데 그것에서 새 옹기보다 사용한 옹기에서 더 좋은 평가가 나왔습니다.
자, 옹기가 가지고 있는 특성 중에 또 하나가 원적외선을 방사한다는 것입니다. 이 원적외선은 식품 속의 중심부에서부터 온도를 높여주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유리, 플라스틱, 타파, 스테인리스보다 옹기에서 높은 원적외선 방사율이 나타났습니다. 자, 여기서 한 가지 제 이제 설명을 들으시고 제가 질문을 하나 드리려고 이 사진을 내놓았습니다. 과거의 장독대의 위치는 담장 밑 그리고 위채와 아래채 사이에 장독대를 두고 있습니다. 이게 왜 이런 위치를 잡았을까요? 그리고 또 하나, 현대의 장독대는 이렇게 오픈되어 있는 상태고 이 장독의 뚜껑을 유리 뚜껑으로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들이 갖는 유해하다라고는 뭐 표현을 하기가 그렇습니다만은 단점이 있습니다. 얘들을 이렇게 오픈되고 유리 뚜껑을 사용함으로써 나타나는 단점이 있어요. 그래서 혹시 여기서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제 설명이, 설명을 들으시고 답을 혹시 얻으신 분 계실까요? 자, 그럼 시간이 없으니까 제가 그냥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장독대의 위치가 담장 밑에 이렇게 장독대를 두는 이유는 밤사이 장독의 온도가 기온이 떨어집니다. 낮에 올라갔다가 미생물 발효를 위해서 해가 뜨면은 동쪽에서 해가 떠서 이 장독의 온도를 높여줘요. 높여주다가 이제 해가 정오가 지나면서 남쪽으로 넘어가면서 이 담장이 이 장독의 그늘막 역할을 해줍니다. 온도가 더 이상 올라가지 않도록 해주는 역할. 또 위채와 아래채 사이에 장독대를 두는 건 역시 아래채가 이 장독의 그늘막 역할을 해줌으로써 온도를 일정하게 유지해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이게 우리 선조들의 지혜라고 생각을 해요. 이 부분이. 자, 그러면은 현대 장독대는 이렇게 노천에 오픈되어 있습니다. 이 오픈을 시켜 놓음으로써 나타나는 단점은 얘가 하루 종일 햇볕을 쪼이게 되면은 수분이 증발이 돼요. 그러면 생산 수율이 떨어지고 또 간장의 갈변 현상이 빠르게 일어납니다. 그리고 이 장독의 뚜껑을 유리 뚜껑으로 함으로써 문제가 생기는 부분은 이 장독 뚜껑은, 원장독 뚜껑은 수분을 흡수를 합니다. 근데 얘는 바깥의 온도와 장독 안에 기온차가 나타나게 되면은 수분이 증발돼서 물방울 맺힘이 일어나요. 그 물방울이 다시 장 속으로 들어가면은 장으로 흡수되는 게 아니라 장은 단백질을 분해시켜 놓은 액체이기 때문에 얘가 부패의 원인을 시킬 수 있는 그런 요인이 됩니다. 그래서 이 장독 뚜껑은 실질적으로 좋은 게 아니라고 판단을 하고 이런 장독 뚜껑을 사용하는 게 훨씬 장맛을 고품질의 장을 만드는데 유용할 거로 생각을 합니다. 자, 마지막 결론으로 옹기와 발효식품 관계는 천생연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천생연분이고, 그리고 옹기가 가지고 있는 기공성에서 산소 조절, 수분 조절, 또 보온 효과를 시켜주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되고, 그리고 미생물의 방으로서의 역할을 한다라고 규정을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옹기가 원적외선을 방출을 하기 때문에 장발효에 아주 긍정적인 효과를 가져다주고, 그래서 최고의 발효 용기다 라고 표현을 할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옹기를 우리의 기억 속에 있는 그릇으로 버려두지 말고 옹기의 장점을 살려서 생활 속의 그릇으로 되살리는 노력을 해야 할 것이라 생각을 합니다. 아, 그리고 좌장님께 제가 한 가지, 한 일 분만 더 주시면은, 네. 제가 이 옹기를 가지고 장 발효에만 연구를 한 게 아니라 빵도 발효식품의 하나입니다. 과자가 아닌 빵도 발효식품의 하나예요. 빵 발효를 할 때는 이렇게 스테인레스, 구울 때는 철판을 사용합니다. 근데 옹기를 만들어서 발효를 하고 옹기판에다가 구웠습니다. 그랬더니 전체 관능 평가에 있어서 옹기에서 훨씬 긍정적인 반응들을 보였어요. 그리고 저장성에 있어서도 옹기판에 구운 것은 오 일 후에 미생 곰팡이가 전혀 보이질 않았습니다. 그런데 철판에 구운 것은 이렇게 곰팡이들이 생성이 됐어요. 자, 그래서 이천십 년도에 울산 외고산 옹기골에서 옹기 엑스포를 했었습니다. 그때 외국인들한테 우리 옹기가 좋다라는 걸 보여줘야 되겠는데 장을 가지고는 도저히 이해를 시킬 수가 없는 거예요. 외국인들이 장맛을 모르기 때문에. 자, 그러면은 이 사람들한테 뭔가 우리 옹기가 좋다라는 것을 보여주자 해서 현장에서 빵을 반죽을 하고 발효를 하고 구워서 블라인드 테스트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구십 퍼센트 이상이 옹기에서 발효하고 옹기에서 구운 빵이 맛있다라고 다 스티커를 붙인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우리 옹기가 이런 옹기다 하고 뭔가 좀 자긍심을 갖는 그런 자리가 있었습니다. 자, 이상으로 제 옹기에 대한 부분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